이번에 들려드릴 이야기는요, 제가 실제로 겪은 이야기고요. 이거 밤에 이야기해야 좀 흥미진진한데 밤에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우선 제가 첫 번째로 귀신을 본 게 군대에 있을 때였어요. 이등병 시절에 비 오는 어느 날이었습니다. 새벽 2시에 야간 경계 근무를 서고 있는데 그 정문 밖에서 웬 하얀 옷을 입은 여자가 이렇게 뚜벅뚜벅 걸어오더라고요. 그리고는 한 부대 앞에 50m 전방 앞에서 한 나무 아래에서 막 흙을 파내더라고요. 삽을 들고. 그래서 뭐야, 내가 졸려서 헛것이 보이나? 하고 이렇게 눈을 비비고 봤어요. 그런데 계속 그 나무 아래 땅을 파내고 있었습니다. 무려 1시간 동안이나 계속 말이죠. 근데 조금 의아했던 게 거기에 왜 그렇게 사람이 와 있는지, 그리고 또 사람이라면 1시간 동안 그렇게나 빠르게 삽질을 할 수는 없을 겁니다. 특히 여자분이었는데 그 정도의 힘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다가 한참 있다가 그 여자가 사라졌고, 그 다음날 저는 다시 정문 앞으로 나가봐서 그 나무 밑에 땅판 흔적을 찾아봤어요. 근데 아무런 흔적도 없고 아주 멀쩡했습니다. 하다못해 땅을 팠다가 다시 묻은 거라면 그 묻은 흔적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아주 멀쩡했거든요. 그래서 어리벙벙했습니다. 그때 저는 근무 설 때 이 이야기를 아무에게도 하지 않았습니다. 근무 설 때 같이 섰던 선임에게조차 말하지 않았고, 그때는 제가 이등병이라 그냥 혼자 간직을 했죠. 그리고 그로부터 몇 개월 후였는데 그 제 선임 중에 다른 선임 중에 하나가 여자친구한테 작년에 편지 왔던 걸 이렇게 보여주면서 막 자랑을 하길래 재밌게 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 한 편지 내용이 대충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여보야, 내가 네이버 지식인 검색해봤는데 여보네 부대 정문에 새벽에 하얀 옷 입은 여자가 왼쪽 나무에서 삽질을 한대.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편지가 온 시점이 2007년 8월 달이었고 제가 귀신을 본 게 2008년 3월 달이었습니다. 그 위치도 삽질을 한다는 것도 정확하게 일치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본 게 헛것이 아니었구나 하고 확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두 번째. 오늘부터 여름 휴가라서 어제 저녁에 이제 사무실에서 일 정리도 할 겸 시원한 에어컨 밑에서 유튜브도 볼 겸 해서 새벽 2시까지 사무실에 혼자 있었습니다. 회사가 모 중공업 회사라서 엄청 넓고 건물과 공장이 빽빽한 그런 곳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늦은 밤에 집에 가려고 계단에서 내려와서 오토바이를 타고 막 출발하려고 했어요. 근데 그 사무실 건물 맞은편에 공장 입구가 보이는데 거기에 뭔가가 보이는 겁니다. 사무실 건물하고 공장 거리가 대략 한 15m쯤 되거든요. 뭔가 하고 자세히 보니까 사람이 공장 문틈에 끼어서 막 발버둥 치는 것 같더군요. 그 공장 문이 워낙에나 커서 스위치를 누르면 자동으로 닫히고 하는 그런 문인데 과거에 사람이 문에 끼어서 죽은 적이 있다 하는 소리를 들어서 그걸 보자마자 저는 이제 순간 야, 저거 대형 사고다 생각을 해서 빠르게 오토바이를 타고 그곳으로 향했죠. 그런데 도착하고 보니까 아무도 없는 겁니다. 혹시나 싶어가지고 제가 총 당직실에 연락하니까 이제 당직 서시던 분들이 나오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분들하고 공장 들어가서 이렇게 살피고 또 주위를 이렇게 다 둘러봤는데 아무것도 없더군요. 얼마나 뻘쭘하던지 하여 저는 아이씨 쪽팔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당직실에서 오신 분들이 서로 막 속닥속닥거리면서 뭔가 이야기를 주고받더라고요. 또 표정이 되게 심각해 보여요. 그래서 담배도 얻어필 겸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지 제가 물어봤죠. 근데 지금도 후회합니다. 그냥 물어보지 말 거라고요. 그분들 중에 그 한 아저씨가 이야기하기로는 3년 전에 그 공장에서 격리 보던 아가씨가 퇴근 중에 닫히고 있는 그 공장문에 끼어서 발버둥 치다가 죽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본인들도 여기서 지금 당장 뭐가 발견된 건 없지만 그런 목격담과 현장에 나오게 된 이 상황들이 자기들도 좀 무섭다고 하더라고요.
평소에 제가 조금 간 크다는 소리를 자주 듣는 편인데 이런 일을 제가 눈앞에서 직접 겪고 나니까 할 말이 없더라고요. 제가 오늘 악몽 때문에 새벽에 깨가지고 이렇게 하소연을 하고 있는데 여름에 휴가를 안 가도 될 만큼 너무 섬뜩합니다. 아무튼 저는 이 두 번의 경험을 통해서 귀신은 분명 있는 것 같다. 아니, 귀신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새해 첫날이니까 일찍 일어나서 여자친구 출근할 때 집 앞에서 여자친구를 태워서 회사로 갔어요. 부산의 강남 같은 회사 밀집 지역이 서면이에요. 진구 그쪽. 그래서 여자친구랑 이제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잠깐 들렸다가 가는 곳이 있는데 그게 이제 부전시장이라는 곳입니다. 부산 진구에 부전시장이라고 큰 시장이 있어요. 근데 그 골목에 들어가면은, 시장 골목에 들어가면은 옛날에 생활의 달인에 나왔던 김밥 달인집에 김밥이 있어요. 명란김밥 파는데 김밥 엄청 맛있어요. 그 집 김밥이 좀 비싸긴 한데 막 3,000원, 3,500원씩 하는데 한 줄에 그 가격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김밥이 사이즈가 크고 내용물 진짜 맛있어요, 김밥. 그래서 그거 한 줄씩 먹고 가자 이러고 주차장에 차를 대놓고 시장에 들어가서 김밥을 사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옆에서 싸움이 났어요. 부산 여자들 좀 무섭다고 느끼는 게 싸움이 빠꾸가 없어요. 여자도 그렇고 남자들도 그렇고 부산 사람들이 좀 빠꾸가 없어. 사람들이 그 맛집이라서 김밥 아침에 많이 사요. 줄 서서 사요. 줄을 기다리고 있는데 옆에 있는 뭐 어묵집이었나 어디서 시장이니까 식혜랑 콩물 같은 걸 판단 말이에요. 근데 막 그 말다툼을 하고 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손님이 아줌마였어요. 초록색 코트를 입은 손님인데 순전히 저의 생각이에요. 사람을 외적으로만 보고 판단할 순 없지만 그 아줌마는 딱 봤을 때, 인상을 봤을 때 진상 냄새가 좀 났어요. 말싸움을 하고 있는데 그 말싸움의 주제가 내가 2024년 작년에 며칠 전에 식혜를 살 때는 이게 3,000원인가 3,500원이었는데 왜 1월 1일부터 이거를 4,000원을 받냐, 이걸로 말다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판매하시는 분한테 막 시비를 걸었어. 막 식혜 막 이렇게 흔들고 막 이렇게 삿대질하면서 사람들이 이목이 집중되잖아요. 아니 그래서 처음에는 그 상점 아주머니께서도 조금 신사적으로 나갔어요. 아니 가격이 오른 걸 올려서 파는데 안 먹으면 되지 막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이 어제 그렇게 샀는데 뭐 오늘 뭐 그렇게 막 가격 막 그렇게 막 싸우는데 적당히 하고 가면 되는데 그 코트 입은 아줌마가 계속 뒤돌아보면서 막 삿대질하면서 승질내고 가려는 것처럼 하다가 이제 식당 아주머니께서 아니 뭐 이상한 사람이 다 있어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갑자기 그거 듣고 또 와가지고 삿대질하면서 싸우고, 그러다가 그 식당 아주머니도 완전히 야마가 돈 거예요. 근데 그 아줌마가 계속 그렇게 막 소리를 지르고 있으니까 진상 아줌마가 주변에 있던 시장 상인분들도 아유 왜 그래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막 개입을 하나둘씩 시작해. 근데 가재는 개편이라고 팔이 안으로 굽잖아요. 시장 상인들은 이제 시장 상인의 말을 듣고 옹호를 해주는 거죠. 다 파는 사람 마음이지. 가격이 비싸면 안 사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코트 아줌마가 계속 소리를 지르고 사람들 막 아랑곳하지 않고 진상 부리고 진짜 막 크게 크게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니까 이제 식당 아주머니도 나오셔가지고 같이 막 얼굴 막 맞대면서 막 서로 막 이러면서 부딪히기 직전인 거야. 근데 나는 그 코트 입은 아줌마가 처음에는 혼자 온 줄 알았어요. 알고 보니까 남편분도 같이 왔어. 근데 남편분도 와이프가 그렇게 노발대발하는 성격인 거 알았던 것 같아. 제가 만약에 남편이었으면요, 애초에 그렇게 말싸움 날 때부터 와이프 데리고 그냥 가자고 했을 것 같은데 남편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처음엔 남편이 있는지도 몰랐어. 근데 그런 와이프를 보고만 있었나 봐요. 그런데 나중에 그 건너편에 있던 남자 상인분들께서도 아이 시끄러! 가봐 가! 뭐 이렇게 소리를 지르더라고. 그러니까는 그 진상 아줌마가 이 가게에도 저 가게에도 그냥 보이는 사람들마다 다 뭐라고 하는 거야. 그러다가 그 너무 시끄럽고 자꾸 욕하고 어수선하게 만드니까 거기 가게에 있던 아저씨 한 분이 아이 뭔 아침부터 지랄이야 막 이런 식으로 욕을 했어. 지랄 뭐 어쩌고저쩌고 욕을 했는데 난 남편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저기 있던 어떤 아저씨가 갑자기 노발대발하면서 오더니 뭐? 지랄? 지랄하면서 막 이렇게 거의 때리기 직전까지 가는 거예요. 남자분들이. 그래서 거기서 어떤 분들이 중재를 하셨는데 그 옆에서 갑자기 코트 입은 아줌마가 식당 주인이랑 서로 막 밀치면서 갑자기 때리려는 식으로 막 진짜 몸싸움이 일어났어요. 새해 첫날부터. 새해 첫 영업일부터 아침에 막 그런 싸움을 봤는데 거의 한 10분, 15분간을 그렇게 막 싸웠어요. 엄청 크게. 그러다 결국에는 이제 쫓겨나듯이 그 초록색 코트 입은 아줌마랑 남편이 쫓겨났는데 나는 그걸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이거 여러분들 중에서 기분 나쁘게 아니꼽게 들릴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할 말 할게요. 사람들도 없는 집 사람들 상대할 때랑 있는 집 사람들 상대할 때랑 매너가 좀 다르다고 하잖아요. 확실히. 물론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갑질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겠지만 현저하게 조금 경제력이 떨어지는 지역일수록 진상도 많고 막 한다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아, 저게 500원, 1000원 갖고 저 싸울 일인가 싶더라고요.
부당이득 같은 500원도 아니고 그니깐요. 그냥 가격을 그렇게 파는 것일 뿐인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새해가 돼가지고 식혜 팔던 거 500원 1000원 올렸다고 작년에는 이렇게 받았는데 왜 지금 이렇게 받냐고 하고 굳이 시비 걸고 그렇게 목소리 높이고 싸우는 게 나는 야 사람이 물론 500원 1000원이 땅 파서 나오는 돈은 아니지만 빠듯하면은 저 500원 1000원 때문에도 저렇게 되는구나 싶더라고요. 정말로. 그런 생각이 새해 첫날부터 많이 들면서 동기부여도 됐습니다. 열심히 살자. 돈 많이 벌고 더 열심히 해서 500원 1000원이라도 더 버는 삶을 살자. 약간 이런 느낌이랄까요? 저거에 만약에 마장동 같은 데였다고 생각을 해봐요. 조폭들도 마장동 축산물시장 상인들은 안 건든다고 하잖아요. 세상에서 칼을 제일 잘 다루는 실전 압축 근육 있는 사람들 다 모여 있으니까.